존스킨을 모른다는 것은 두피에 대해 무관심하다는 것. 존스킨을 모른다는 것은 모발 관리에 대해 무관심하다는 것. 존스킨을 모른다는 것은 어쩌면 두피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것. 특허받은 원료. 전문가 집단이 까다롭게 선정한 원료. 프리미엄 두피 탈모 케어 시스템 존스킨.
네, 이런 기사 보셨습니까? 탈모 천만시대, 유전 탓 아닌 현대병. 탈모증 환자 30대에서 40대가 절반을 차지한다고 하기도 하고요. 탈모 고민하는 20대 여성, 탈모 제품 구매 50% 증가.
이제는 남자들만의 고민이 아니죠. 자꾸만 빠지시나요? 가늘어지는 머리 때문에 고민되세요. 볼륨도 안 사시죠? 점점 늘어만 가는 탈모 환자들을 위한 제품이 나왔어요.
네, 존스킨 보양 프로그램 현대홈쇼핑 단독 런칭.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고대하셨던 방송입니다.
네, 그동안 제품의 효과 보지 못하셨다면 오늘은 집중하시죠. 존스킨 한방 노하우로 3단계 집중 케어 프로그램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네, 탈모 때문에 걱정이십니까? 저희와 함께 보세요. 예, 존스킨 한방 프로그램과 함께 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정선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수진입니다.
네, 요즘에요 정말 그 탈모 때문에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 존스킨이라는 이름을 뭐 인터넷 검색을 해보서라도 아셨을 거고요.
아, 유명하죠?
뭐 주변에서도 야, 거기 한번 가봐 이런 얘기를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여러분들께서 입소문을 통해서 들어 들어 알던, 아니면 한 번 프로그램에 정말 비싼 돈 들여서 큰 맘 먹고 가셨지만 만족하셨던 그 존스킨을 저희 현대홈쇼핑에서 처음이자 단독으로 드디어 여러분께 공개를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네. 근데 오늘 구성이요.
네.
얼마나 진짜 이런 걸 보고 대박 구성이란 말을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러다 보니까 저희 죄송하지만 미리 주문 한 400개 가까이 받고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요, 방송하는 물량을 확보한다고 했는데 벌써 거기서 엄청난 수량이 빠져나갔어요.
네. <gasps> 와.
거기에 오늘 공짜 찬스로 벌써 10명 추첨하는 게 먼저 공지가 됐는데요.
네. 네.
자, 하나하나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존스킨, 탈모 때문에 고민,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바로 뜹니다.
네.
근데요, 존스킨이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전국망을 가지고 있어요. 전국 14개 존스킨 에스테틱에서 사용하고는 있는 제품 그대로 드릴 거고, 거기서 케어받고 나 효과 봤어 이러시는 분들께서 입소문을 타고 유명해졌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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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곳이에요.
네.
전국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이런 탈모 전문의 에스테틱 보기 드문 거 아시죠? 이러다 보니까 뭐 연예인들도 저 사진 많이 봤고요.
그렇죠.
유명한 사람 이름 막 말하고 싶은데 말 못하는 그런 분들이 <laughs> 존스킨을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시고 단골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가서 케어받고 너무 좋았어요. 바빠서 아니면 한 번 가는 게 좀 비싼 돈 때문에 그러신 분들께서 이제 홈 케어로 많이들 돌리시는데요.
네.
근데 홈 케어를 하려고 하면 샴푸도 필요하고 보양액도 필요하고 따로 사야 되잖아요.
네.
오픈마켓에서 판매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만 중요한 건 보세요.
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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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네.
하지만 막상 살려고 하면 없어서 판매 못하고 없어서 구입 못하고 하는 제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존스킨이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런 존스킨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시는데요.
네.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까요?
네.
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을까요? 그거는 바로 이걸 겁니다. 자, 먼저 그냥 왜 느낌이 좋아, 어머 시원한 느낌이야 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네, 의약 외품으로 탈모 방지, 양모의 도움 딱딱 보이시죠?
그쵸?
대충대충 패션으로 쓰는 그런 샴푸가 아니라 얘는 정말로 우리 두피에 무언가 영향을 준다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 이걸 봐주세요. 의약 외품인데요. 그중에서도 탈모 방지 및 양모에 도움이 되는 핵심 성분 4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예. 네.
이름으로 따지면 알 수도 없지만 분명히 이것들이 들어가야 탈모 방지에 양모에 도움이 된다는 의약 외품으로 지정된 꼭 들어가야 되는 핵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야, 써봤더니 너무 좋아. 야, 거기서 샴푸 한번 사봐.
다르더라.
존스킨 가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네.
나가셔서 샴푸 사려면 얼마일까요? 아마 <laughs> 정말 이 가격으로 구입하셨을 거예요.
비싸서 못 살 뿐이죠. 비싸서.
근데 보세요.
절대.
샴푸 하나만 사려고 해도 예, 오픈마켓에서 4만 원 돈 했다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네.
저희도 4만 원이에요.
맞아요. 네.
샴푸 하나에 4만 원, 보양액도 2만 원씩인데 오늘 보시면 이렇게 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존스킨 케어를 받으실 때 처음으로 스케일러로 깨끗하게 스케일링을 받으세요.
네. 그쵸?
근데 요거 하나에 얼마인지 아세요?
와.
근데 저희가 총 14주 프로그램인데요.
네.
먼저 7주 샴푸 4만 원으로 거의 이것도 한 몇 달을 한 달, 두 달 쓰시는 분들 계시고요.
네. 네.
뿐만이 아니라 마지막 마무리, 보양이까지.
네. 보양 에센스까지.
이렇게 1차적 프로그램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이것만 해도 가격이 얼마예요?
사실 요 단계만 해도 69,000원이 저는 너무 괜찮은 가격이라고 얘기를 했으나 저희 TV쇼핑 첫 공개잖아요.
예. 그쵸? <laughs>
이 정도는 들고 와야 되잖아요.
예.
오늘 정확하게 두 세트 드립니다.
네.
마찬가지로 가격 확인하시고 오픈마켓하고 가격 비교, 구성 비교 무조건 하십시오.
예. 그쵸? 근데 여기에다가 공짜 찬스, 방송 중에만 예, 16분 정도 또 후에는 바로 10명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미리 주문이 벌써요. 한 400여 명 가까이 주문해 주셨던 바로 그 검증받은 인기 상품이었어요.
와, 엄청나죠?
사실 저희도 알고 있었습니다만 그 인기를 실감한 게요. 방송 전에 벌써 막 저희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잖아요.
진짜. 네.
입소문 타고 벌써 주문 전화 주셨는데요. 그 이유가 남성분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네. 아, 맞아요.
저희 남편도요, 윗머리가 허해졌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남성분들은 스트레스 때문에 유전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탈모 많으셨는데 저는 놀란 게요.
네. 유전적으로. 네.
오, 그러니까요.
여성들도 이렇게 탈모가 많이 진행돼서요.
그리고 아이 낳고 나면은 머리가 한 움큼씩 빠지는 분들 너무 많으시고요.
제가 그랬어요. 예.
나이 들 때마다 특히 정수리 끝에, 예, 이러다 보니까,
예. 요런데, 요런데. 그래서 파마 많이 하셨는데 파마를 해도 꺼져. 샴푸를 하고 나서 머리 하는데 휑하니까 머리 터는 것도 싫다.
아, 볼륨 안 살아.
머리 감는 것도 아깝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는 놀랐던 게 요즘 청소년, 소아, 그리고 여성 20대 분들.
예. 어떡해요.
저희 얘기뿐만이 아니라 이거 보세요.
예.
기사들도요. 봄철에 특히 요즘 같은 시즌에 두피 관리로 탈모 예방을 해야 되는 시즌인가 봐요.
네.
탈모의 불안, 탈모 제품 소비가 급증한대요.
네.
존스킨. 예, 탈모 환자들 10명 중에 4명이
20대부터?
예.
심각하죠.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요. 조기 치료와 꾸준한 치료가 관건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느낌이 뭐 좋아요, 어때요 하는 걸로 쓰지 마시고요.
네.
제대로 된 관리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하죠.
여러분들께서 존스킨에 가시잖아요. 저희도 이제 체험 삼아서 가봤는데 처음 해주시는 게요.
네. 네. 요거, 요거, 요거.
scaler예요. 요거예요.
예.
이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 있잖아요. 두피는 사실은 모공 관리 중에서 깨끗한 청결함이 제일 우선이래요.
예. 당연하죠.
근데 이걸 어떻게 쓰시냐면 약간 이렇게 주사기 타입이잖아요. 딱 눌러주시면 구멍이 딱 뚫려요.
예.
살짝 눌러주시면요.
네.
이게요.
똑 소리가 날 때까지 세게 누르시면 뚫려요.
약간 보세요. 미세한 에센스 타입이에요.
예.
굉장히 깨끗한 이 타입으로 머리를 관리하시는데 여기 손에 바르시는 게 아니라 제 두피에 바로 발라볼게요.
네.
요거를 살짝살짝 왜 있잖아요.
예.
두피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걱정되시는 분들 있죠.
예. 예.
왜 약간 나 모발이 옆에서 빠져, 위에서 빠져 이런 데 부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가르마 가르마를 슉슉 타신 다음에요.
요런 데. 그쵸? 요런 데, 요런 데.
가르마를 쭉, 가르마를 쭉쭉 지나가면서 짜시면 쉽게 짜실 수 있어요.
그쵸? 요렇게. 그리고 나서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두피를 마른 머리에다가 문질러 주시면 돼요.
오, 문질문질문질.
그러고 나면 있잖아요. 10년 묵은 거, 오염 때문에 스프레이 뿌렸던 거, 파마하고 나서 그런 이렇게 쌓여있던 여러 가지 그 노폐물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네. 노폐물들, 각질들, 예.
그래서 첫 번째가 깨끗하게 두피 안에 있는 모공을 청소.
당연하죠.
왜?
사실 샴푸만으로는 진짜 부족하단 말이에요.
네.
샴푸가 어디까지 들어가서, 그리고 혹시 성분에 대해서 자세히 보십니까?
그렇죠.
샴푸 사시면 뒤돌아서 전성분 다 보시나요? 어떤 성분으로 우리 모공 사이사이를 두피에 있는 작은 모공 사이사이에 노폐물을 다 빼시나요?
아니잖아요. 네. 자, 사실 우리가요, 코를 막고 숨을 쉬어보자고요.
예.
숨 안 쉬어지죠?
맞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두피의 숨구멍. 이게 왜 그 모공을 열어주는 역할 scaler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또 집중적으로 그야말로 탈모 양모에 도움이 되는 이 샴푸를 쓰시는데요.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란 게요.
예.
한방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왜 약간 요즘에 많이 나오잖아요.
예.
한방 샴푸 뭐다 좋아요.
예.
근데 써보면 냄새 때문에 그랬는데 냄새 거의 없고요.
거의 없어요.
보시면 색깔 자체가요.
예.
이게요. 자연 유래 성분들이 듬뿍듬뿍 그 안에 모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특허받은 성분들이 어우러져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정말 또 좋은 게 뭐냐면 보세요.
예.
이게요. 걸쭉한데 요게요. 조금만 쓰셔도 돼요.
예.
캐러멜 타입이에요. 두두두두 흐르는 게 아니라 보세요.
얼마나 농축되어 있는지.
네. 그러니까 얘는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아요.
네.
식물성, 거의 얘는 식물성 추출물로 만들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거품도 되게 잘 나고요.
그쵸. 예.
약간 머드팩 같은 색깔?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머리에다가 머드팩 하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하세요.
예. 예.
이걸 쓰시는데요. 요 안에는요.
음.
아까 잠시 전에 말씀드렸었죠.
음.
자, 지금 보시는 이 샴푸를 쓰시면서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탈모가 막 걱정이 되셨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양모, 머리가 좀 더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으로 뭐가 들어갔다가 말만 얼버무리는 그런 샴푸 마시고요.
네.
의약외품으로 딱 들어가야 되는 핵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이 샴푸를 쓰시는 거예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마다 두피 관리 집중적으로 의약외품으로 제대로 탈모 관리, 양모 육성 도움이 되는 걸로 써보시는 건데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나서도 우리가 왜 약간 그 충분히 좋은 성분 쓰고 나서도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렇죠. 영양분이 이제 들어가야지 머리가 좀 더 튼튼하게 단단하게 자라날 거잖아요.
예. 그쵸. 뿌리에 딱 힘을 주는 마무리.
그렇죠. 그러니까 저녁에 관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린존 샴푸로 아주 시원하게 진짜 정수리 끝이 뻥 뚫리는 것처럼 시원하게 샴푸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젖은 모발 괜찮고 마른 모발 괜찮아요.
네.
가르마를 위주로 뿌리고요. 또 가르마를 나눠서 뿌리고요.
머리 사이사이에.
가르마를 나눠서 이런 식으로 뿌려준 다음에 문질문질 문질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느낌이 시원해. 진짜 정수리가 뻥 뚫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쵸.
왜 사람이 머리는 차게 아래로 갈수록 다리는 따뜻하게 이런 말 하잖아요. 특히나 여름철에 머리 열 뜨끈뜨끈할 때 진짜 이거 시원하게 스트레스까지 날려줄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요, 여러분, 저는 깜짝 놀랐던 게요.
예.
존스킨 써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저희가 드리는 거는요. 이제 홈쇼핑용으로 따로 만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존스킨 14개 지점, 전국 지점에서 또는 오프라인에서 사셨던 그 똑같은 상품을 저희가 드릴 거예요.
네. 네.
어떤 걸로? 예, 식약처 허가를 받은 의약외품 탈모 방지 양모에 도움이 되는 상품.
네.
자, 보세요. 여러분들 매장에서 이렇게 4만 원에 사셨죠.
요거예요. 네.
보양액도 정말 비싼 돈으로 사셔서 어쩌다 한번 쓰셨죠.
비싸긴 비싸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요.
네. 아끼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scaler는요. 요 하나가 한 이틀 분량이에요.
네.
반 정도 쓰시면 되는데 총 7개 7주 분량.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요.
샴푸.
샴푸인데요. 요거도 긴 머리도 한 달 넘게 저는 훨씬 오래 썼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신 보양액에서 한 세트.
네.
근데 이것만 해도 좋은데 뿐만이 아니죠.
네. 와, 한 세트가 완벽하게 더우니까 이거는 나눠 쓰지 마세요.
<laughs> 네.
내 머리에 내 두피에 투자하시고 탈모 걱정이시면 이제는 무조건 존스킨 한번 써보시죠.
네. 그러니까요. 자, 지금 벌써 미리 주름 엄청났었는데요.
네.
정말 죄송합니다만 방송 중에만 공짜 찬스 있어요.
네.
조금 전에 들었던 왜 저희 14주 케어하는 14주 요 프로그램을 다 공짜로 받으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네.
일단은 머리 이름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시고 그다음 존스킨 검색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맞아요.
자동 주문 전화를 함께 보세요.
네, 지금요, 주문 전화가, 예, 엄청납니다.
와, 네.
그리고 인터넷상에서도요, 오프라인에서도 구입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오픈마켓에서도 정말 품절품절 해도 또 기다렸다 구입하시는 게 바로 존스킨 샴푸였어요.
네. 많이 하세요. 네. 네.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진짜 제가 제 남자친구한테 나 이거 한다고 얘기했더니 나 거기 회원이야.
네. 3년째. <laughs>
3년째 관리를 받고 있는 거예요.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더라고요.
정말요. 사실 그 탈모에 대한 고민이요.
네.
딱 드러나기 전에는 남 모르는 고민이 되는 거예요. 빠지기 시작하는데 어머 이거 더 완전히 빠지면 어떡해?
그러니까요.
뭐 수치 좀 약간보다 옛날보다 줄어들었는데 완전히 사라지면 어떡해?
네. 그러니까.
고민이 되지만 드러내놓고 누구에게 상담하기 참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보시는 존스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우 뭐라 그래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주는데 이게요.
응. 네.
뭐 어떻더라 어떻더라가 아니라 전문 그 관리사와 전문 연구진이 딱 붙었어요.
네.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에스테틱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존스킨 1호 검색을 하시면 다른 이름이 나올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 너무 많고요.
예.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어요. 그런 브랜드 굉장히 드물고요. 존스킨 하면 탈모, 탈모하면 존스킨, 두피하면 존스킨.
그렇죠.
아시겠죠?
네.
이제는 써보시면 내 머리가 알아서 반응을 한다니까요?
자, 지금요, 오늘 함께 하시는 이 존스킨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분들께서 뭐라고 할까요?
네.
입소문을 타서 더 유명해졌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압구정동에서 시작했다가 저기 뭐 구로점 아니면 뭐 목동, 잠실, 그리고 부산 뭐 이러저러 하면서 진짜 전국 14개 지점으로 뻗쳐나간 거예요.
네. 잠실, 전국구예요? 네.
그러면서 내가 관리실에 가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네.
시간이 좀 빠듯하고요. 한번 갔더니 이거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집에서도 관리를 받고자 하셨기 때문에 홈 케어 시스템이 나왔습니다.
비용이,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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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인터넷에서도 아니면 매장에서 따로따로 구입하셨던 그 시스템 케어 프로그램을 오늘 저희가 홈쇼핑 단독으로 처음으로 엄청난 구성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이러다 보니까 기다리신 분들 너무 많고요. 방송 전에요. 방송 시작도 하기 전에 300개 이상 400개 가까이 판매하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1시간 방송 아니거든요. 굉장히 짧은 타임 찬스로 보여드리니까 일단 자동 주문 전화 연결하시면서 저희 설명 들어주세요.
네, 존스킨 여러분들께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지도 모르겠어요. 아, 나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면 마음 놓고 계세요.
네.
그나마 탈모에 대해서 걱정이 좀 덜 하신 거예요.
네.
탈모에 대해서 나 머리 좀 빠져. 아, 옛날 같지가 않네.
오.
그러시는 분들께서는요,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존스킨이라는 이름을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그럼요.
사실 인터넷 세상에서 있잖아요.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1등, 1등은 물론 마찬가지지만 품절, 품절, 품절해서 구매를 못하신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진짜 잘 팔린대요. 네.
매장으로 가려고 했더니 우리 서울에서는 압구정동도 신촌에도 일산에도 분당에도 잠실에도 있는데 거기서 가서 한번 가려면 시간 걸려, 돈도 비용도 그러니까 이러저.
네. 네. 잠실, 네. 그럼요.